근데 why people have to pay money and come here?
They wanna learn how to make things funny, so they're gonna pay money for that.
어.
뭔가 요즘 위트 있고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농담을 쓸 때 뭐 어떤 식으로 써서 뭔가를 웃기게 만드는지 그런 스킬 같은 거?
어떤 사람이 그러면 오면 좋겠어?
가르치고 싶은 것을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면 좀 서서히도 많이 생각하고.
Why?
아, 맞아. 그 서서희가 매일매일 농담 쓰기에 미쳐 있는데 매일 쓰다 보니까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못하고 자꾸 그냥 웃기려고만 쓰는데 그래서 나는 그거 어, 대단하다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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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
했는데 서서희는 약간 현타 온다고 했다.
그 데이비드 드레이크라는 뉴욕에서 살고 있는 코미디언가 이- 있는데 그 사람 스타일은 약간 이, 이야기를 많이 하고 하지만 이야기는 너무 웃겨요.
음, 음.
그래서 어떻게 이, 이, 이런 이야기를 웃기게 만들 수 있냐?
스토리텔링?
아, 스토리텔링 같은 거. 테크닉.
그러면 내 이야기를 되게 듣고 싶게 만드는 법.
나도 오늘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인터뷰했는데 어떻게 내 이야기 스크립트로 만드세요?
어, 어,
근데 나도 몰라. <laughs> 근데 그럼 너가 가르쳐 줘봐.
그래.
어떻게 만들어?
시트? 그 one page는 약간 농담, 그 짧은 거.
어, 어, 어.
음.
그 다음은 의견, 그 다음에 이야기.
Opinion? 이야기.
어, 그래서
음.
의견이 뭐야?
opinion?
Opinion이 뭐야?
어, 의견? 사회가 이렇게 하면 좋겠다.
아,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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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좋겠다. 아, 이런, 사- 이 사람이 안 좋아. 이 사람 좋아. 그래서 그 의견, 이야기, 의견, 이야기 좀 그런 식으로 만들고, 하지만
아,
음.
의견만, 이야기만 웃기지 않잖아요.
어,
그래서 그 다음에 그 짧은 농담, 이야기하고 의견에 넣어야 돼.
어,
그래서 어디서 짧은 농담에 넣을 수 있는지 좀 생각하고,
오,
어,
그리고 다른 거는 관객 예상, 트위스트.
트위스트.
음.
약간 트위스트가 어디서, 어디서 만들 수 있는지 좀 보고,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세트 만들 수 있어요.
음.
어, 어, 이거 웃긴다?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웃기게 만들 수 있는지 좀 생각하고,
아, 테크닉을 스틸?
스틸. 그다음에 그 테크닉으로 내 농담을 만들고, 약간 그런 거를 좀 가르칠 수 있어요.
어. 그리고 또 조금만 더 서서희가 윌리엄한테 듣고 싶은 건 뭐예요?
윌리엄한테 듣고 싶은 거 다 듣고 싶은데. <laughs>
그러니까 한국에서 스탠드업 코미디 하면서 어려운 건 뭐예요?
한국은 진짜 다 one-liner로 하더라고.
어.
그, 그리고 자기 얘기 없이 그냥 아예 없는 상황 만들어내서 하는 것도 있고. 뭐 근데 내가 꼭 막 그렇게 또 따라가야 될 필요는 없잖아.
미국이 안 그래요. 그 one-liner 하는 사람이 좀 많이 없는데.
음,
어, 그래서 서술이가 좀 예술적인 코미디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.
음,
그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쓰는지 궁금한 것 같아요. 전 저밖에 모르니까. 음.
어,
그래서 윌리엄이 알려줄 수 있는 윌리엄이 잘하는 그 그거를 듣고 싶어. 윌리엄의 스킬. 근데 사람들이 그냥 자기가 모르는 얘기 듣는 것만으로도 좋아하잖아. 그래서 이 충분히 낼 것 같아.
음.
They wanna uh, learn new things, what they don't know.
음, 음.
So your story could be
네.
음, 음.
돈 낼 만한 그런 느낌.
알았어. 그럼 빨리 우리 내일 잘 만들어 볼게.
근데 응.